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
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이 아이들 보면 머리가 다 아파요. 우리 집 창 아이들. 지금 저쪽 아이는, 얘는 철화가 꼭 열화상 있는 것 같아 보여요. 너무 폭염이 너무 심해서 여기가 하우스가 사십일 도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서 이렇게 내리 다 돌려도 뭐 엄청난 온도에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와우. 어우, 진짜 제가 육종마리아 이래서 너무너무 좋아해요. 포스 정말 멋있지 않나요? 진짜 멋있어요. 저는 이 육종마리아만 보면 맨날 반합니다. 정말 멋있죠? 뭐 이 아이가 제가 원래 초록등이 파란등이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렇게 육종마리아, 제가 육종마리아 정말 이 층고 보이세요? 세월이 보이죠? 이 아이가 비록 이거 다 보이세요? 이거 다 끄름? 별로 다 끄름이지만 그래도 더 이상은 벗겨지진 않아요. 끄름이. 그래도 너무 예쁩니다. 저는. 이 부케 좀 보이실래요? 저 깜짝 놀랐어요. 부케 보고. 얘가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생장등 밑에서. 얘 로얄석에 있어요. 근데 저 프라다도 그렇고 지금 하엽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하엽 정리를 못 해주고 있어요. 중간중간에 이거 하엽 정리 여기 들어와서 이 아이들 요쪽에 여기 한 열대 개는 했어요. 이 아이랑. 이 돌기마리아 금이 세상에 군생이, 아, 우리 라온님 혼내줘야 될 것 같아. 그때 라온님 물 준 뒤로 애들이 다 푹 자라버려갖고 <laughs> 자기네 킵장이랑 우리랑은 완전 다른데 환경이 제 말을 안 믿더라고요. 제, 저보고 물을 너무 박하게 준다고. 그래서 이렇게 막 훅 자랐어요. 그리고 이 아이 좀 보실래요? 이 아이가 로즈베이라고 정말 너무너무 이쁜데 제가 얘 분질러 먹었거든요. 분질러 먹어갖고 하엽 정리하다 분질러 먹어서 저기다 그냥 쑤셔놨어요. 얘 정말 이쁘게 생겼죠? 전 이 아이가 되게 독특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지금 오 두, 원래 육 두짜리인데 제가 하나를 딸랑 잘라 먹었어요. 처음에 얘도 불났을 때 그 흐름 때문에 정말 미워가지고 아, 이것도 정말 내팽개칠까 하다가 미련에 혹시나 하고 제가 이 아이를 다 솔질로 닦아주고 그리고 이제 계속 물을 몇 번 주고 나니까 다시 이렇게 예쁘게 뻥튀기가 됐습니다. 이 몰리나는 어쩌자고 이 아이도 요번에 물 먹고 나서 완전 폭풍성장하고 자구를 미친 듯이 내고 있습니다. 저기 우리 샴페인 금 많이 컸죠? 진짜 많이 컸어요. 저 아이 칠 두군생인데 제가 하나 땡강 잘라먹고 육 두군생이네. 그리고 이 수정마리아 철화도 진짜 이쁘거든요. 근데 포스가 여기서 제가 각이 안 나와서 덜 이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.
아이들 다 진짜 손질해줘야 되고 다 이제 입장 저거 뭐지 하역 정리를 해줘야 하는데 이것도 날 잡아서 해야 되니까 이걸 다 꺼내서 해고 해야 되니까 제가 지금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. 아, 저희 이 하우스 안에서 더위 먹고 죽을까봐 제가 자중하고 <laughs> 있어요. 과로사로 죽을까 걱정, 더위 먹고 죽을까 걱정, 참 걱정도 많아요 제가 요즘에. 이거 연꽃 자구를 얼마나 이쁘게 내고 있는지 보이세요? 저는 연등하고 연꽃을 유난히 이뻐하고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이쁘긴 하잖아요. 그쵸? 이렇게 이쁜데 이 파드마도 보세요. 지금 다른 아이들 물 다 빼고 그래도 우리 집 아이들은 물 아직 덜 뺀 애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이 아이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파드마도. 그리고 제가 우리 집에서 제일 예쁜 루밍 시리우스를 보여드릴게요. 제가 원래 우리 집의 자랑이 이 아이였었는데 이 아이가 아, 이 퐁퐁 목욕하고 가젤, 제가 진짜 가젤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이였는데 퐁퐁 목욕하고 물 주고 하니까 애가 빵떡이가 돼서 안 이뻐졌어요. <laughs> 어머, 이거 어떡하지? 얘 쥬피터 보세요. 주피터가 자구를 이렇게 내고 있어요. 가지가지 합니다. 이 주피터도 지금 애들이 다 폭풍성장하느라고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하우스라 파리가 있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자꾸 움찔움찔거리게 되는 것 같아요. 이 코사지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 입장 변이 온 것도 너무 예쁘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짜잔, 루밍 시리우스한테 갑니다. 보세요. 요즘에, 요즘 계절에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? 대박이죠. 정말 예뻐요. 너무너무 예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어제 예쁜 아이들하고 눈 맞춤하는 걸로만 끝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